자, 스틱을 내려서 바닥에 놓으시고요. 뒤꿈치로 밟고 올라옵니다. 매트 있으면 매트로 덮어주는 거 아시죠? 자, 손목에 스틱 밴드 걸어주시고 손바닥으로 감아주세요. 양손 머리 위로 올리시고요. 깍지 끼고 팔꿈치 모읍니다. 이제 팔을 구부리면서 또 피면서 팔 뒤쪽 삼두 운동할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세요. 좋아요? 자, 무릎도 살짝 구부려 주셔야 되고 엉덩이도 살짝 뒤로 보내세요. 네 번 더 마시고 내쉬세요. 어때요? 느껴지시나요? 자, 만약에 어깨 부담이 많이 가시면 팔꿈치를 조금 앞으로 하셔서 어깨가 너무 부담 가지 않도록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됐어요. 멈추세요. 자, 다음은 구부리면서 앉아요. 그리고 올라옵니다. 오, 많이 어려워졌어요. 준비. 자, 삼, 이, 시작. 앉고 일어섭니다. 앉고 일어서고. 오! 스쿼트 하면서 다리 운동, 그리고 팔 뒤 운동. 이제 네 번 더. 우와, 팔 뒤 뜨거우심을 느끼고 있어요. 호흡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잘했습니다. 이제 쉴게요. 손 내리세요. 아, 그렇지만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몸을 돌리세요. 그러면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상체 숙이고. 자, 시작. 후, 후, 후. 자, 팔꿈치를 완전히 펴 올리셔서 팔 뒤쪽에 힘을 충분히 주세요. 허리도 잘 세워주시고요. 여덟 번 더 합니다. 여덟, 일곱. 아, 팔이 많이 아파요. 자, 충분한 자극이 있어야 운동이 잘 되는 건 아시죠? 포기하지 마시고. 두 번 더. 마지막. 아우! 잘했습니다. 앞에 보세요. 어, 괜찮아요? 자, 팔 좀 흔들어 주시고. 선생님이 키가 커서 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처음부터 머리 위로. 준비. 카운트다운. 사, 삼, 이, 시작. 내리고 올리세요. 와우. 자, 지금 이 음악이 짐스틱 오 다섯 번째 나온 음악인데 좋은 것 같아요. 네, 점점 음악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오, 네 번 더. 우, 세 번, 두 번.
마지막. 잘했습니다. 오케이, 스탑, 멈추세요. 자, 너무 많이 힘들어 하신 분들을 위해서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 손씩 할 수 있는. 자, 앉으면서 한 손, 한 손. 저랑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앉고, 일어서면서 한 손. 앉고, 일어서면서 반대손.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하면은 한 손은 쉬게 되니까 조금 쉽게 할 수 있어요. 네 번 더. 자, 그렇지만 할 수 있으면 그냥 처음처럼 양손으로 하시면 돼요. 두 번 더. 우! <laughs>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오케이. 아, 자, 이번에 왼쪽으로 돕니다. 왼쪽으로 돌았을 때는 왼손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감아주시고 숙입니다. 팔꿈치 구십 도에서 펴 올리세요. 내리고 후. 내쉬면서 잘 돼요. 내쉬고 마시고 네 번 더. 자, 마지막. 잘했습니다. 올라오세요. 오케이. 스틱 빼주시고요. 자, 스트레칭까지가 운동이죠. 팔꿈치 잡아주시고 머리 뒤로 해서 쭉 당겨줍니다. 우, 호흡 내쉬면서 반대쪽 털어주세요. 여자분들에게는 아름다운 팔을, 남자에게는 멋있는 팔을.